천안 고교 평준화 조례안이 찬반 학부모들이 충돌하는 소란 속에서 충남도의회 전체 표결에 붙여졌지만 부결됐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행한다던 계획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천안 고교 평준화가 결국 무산됐습니다. 충남교육청이 제출한 조례안이 충남도의회 전체 표결에서 부결됐습니다. 사실상 충남교육감의 이번 임기 내 실시가 어려워졌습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의사일정 제십육 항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충남도의회 교육위원회를 통과했던 천안 고교 평준화 실시 조례안이 본회의에서 부결됐습니다. 출석위원 서른여덟 명 가운데 열아홉 명이 조례안에 반대한 반면 찬성은 열네 명에 그쳤고 다섯 명은 기권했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이 평준화를 일 년 이상 하면서
표결에 앞서 진행된 토론에서 평준화 반대 측 의원들은 여론조사 부실 등 준비 미흡을 주장했고,
그러면 누구를 위한 여론조사였느냐? 난 다시 한번 묻고 싶고요. 여론기관 어떻게 선정한 건지도 참 한심스럽습니다.
평준화 찬성 측 의원들은 고입 스트레스와 서열화를 없앨 수 있는 대안이라고 맞섰습니다.
성적 하향 평준이 아니고 부모와 학생들로 하여금 자괴심과 자멸감을 해결할 수 있는.
천안 고교 평준화 조례안은 지난주 상임위원회를 통과하면서 충남교육청은 계획대로 이천십육 년 실시를 기대했지만 본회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방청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천안 고교 평준화가 불투명해졌습니다.
아, 우리 도의회 방문, 아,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입니다.
부결된 조례안은 다음 달 열리는 도의회 정례에 내용을 수정해 다시 제출할 수 있지만 부결된 조례안이 재상정돼 통과된 선례가 거의 없고 준비 불충분을 지적한 의원들을 설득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편 본회의장 앞에서 평준화 찬성과 반대 측 학부모들이 충돌하면서 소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